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매법은 3분봉 단타 매매법인데요. 3분봉상에서 최고점과 최저점의 중심에서 수식을 통해 신호를 받아서 매수 타점을 잡아볼까 합니다. 중심선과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돌파할 때 사용하는 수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3분봉이 시작이 되면 이런 식으로 캔들이 있다고 치고, 그럼 여기 최고점과 최저점의 중심선, 3분봉의 평균 중심선을 그려놓고요. 볼린저 밴드 상단선이 중심선에 이렇게 가까워지면서 양봉으로 돌파를 할 때 신호가 나오도록 만든 수식입니다. 이게 차트 검증을 해보니까 굉장히 좋은 타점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또 구독자 여러분들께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차트 검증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자, 3분봉으로 오늘 상한가 간 종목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랩. 자, 사이랩도 이렇게 두 선이 가까워지면서 양봉으로 돌파하면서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압타머 사이언스도 여기서 신호 들어왔죠? 신호 들어오고 선도 가까워졌고요. 그러면서 여기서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하이트론은 신호가 들어온 게 없네요. 자, 그러면 상승 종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니젠. 자, 세니젠 신호 들어왔죠? 신호 들어오고 쭉쭉쭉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자, 미래반도체. 자, 미래반도체도 여기서 신호 들어오고 전고점 돌파했습니다. 엔젤로보틱스. 엔젤로보틱스는 신호가 안 들어왔는데 이게 안 들어왔어도 저희가 중심선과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통해서 타점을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선 가까워지면서 양봉으로 돌파를 했죠. 여기는 매수 타점으로 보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YC. 자, YC도 신호는 안 들어왔는데 이런 곳이 다 타점이었겠죠. 그 다음에 오킨스전자. 오킨스전자도 오늘 장 시작하면서 신호가 나왔고, 자, 보시면 사실 이 종목이 신호가 나왔다고 해서 어디까지 올라갈지 저희가 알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단타는 너무 크게 욕심 내지 마시고, 보통 단타는 10%에서 20% 먹는 게 아니라 저희는 1%에서 2% 정도 먹는다고 생각하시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MDS테크도 보시면 네, 여기 신호 나왔죠? 여기 신호 나오고 전고점 돌파했습니다. 그 다음에 에브리봇도 여기서 신호 나왔었네요. 신호 나오면서 전고점 돌파했습니다. 자, 장 초반에 신호 한번 나왔었고 여기서도 한 번 더 기회가 있었죠. 여기서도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그 다음에 파두도 신호는 없지만 자, 보시면 여기가 매수 타점이었겠죠. 간단합니다. 이 두 선이 가까워지면서 양봉으로 돌파할 때 그게 매수 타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삼부토건. 자, 삼부토건도 네, 여기 장 시작하면서 여기서 신호 들어왔네요. 그러면서 여기서 전고점 돌파했습니다. 그 다음 DYD도 신호는 안 들어왔었는데 자, 보면 매수 타점 어디일까요? 여기가 되겠죠. 지금 양봉으로 돌파하고 있는. 자, 그 다음에 퀸타매트리스도 자, 신호는 안 들어왔지만 매수 타점 어디예요? 여기죠. 라파스도 보세요. 자, 여기죠. 신호가 안 들어와도 이 지표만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선이 가까워졌고 양봉으로 돌파를 할 때, 자, 네오셈.
네오셈은 신호가 들어왔네요. 여기서 들어오고 전고점 돌파했습니다. 아센디오도 신호는 안 들어왔지만 자, 여기서 매수 타점은 여기였겠죠. 여기, 여기. 이 선이 벌어지면 벌어지면 안 됩니다. 가까워지면서 양봉으로 돌파를 해야 돼요. 자, 마지막으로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한번 보면 자, 여기서 신호 들어왔었죠. 오늘 이렇게 두 군데 신호 들어오면서 장대 양봉으로 터지고 전고점 돌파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트 검증까지는 해봤고요. 이제 지표 만드는 법과 검색식 그리고 수식 알아볼 텐데 그 전에 구독자분들만 받으실 수 있는 특별한 이벤트 빠르게 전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핵심 매매법이 담긴 자료집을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성 기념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무료 나눔 이벤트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들은 모두 참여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다들 무료로 받아가셔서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자료집은 기초적이지만 무조건 알아야 하는 내용들부터 보조지표를 활용한 매매법과 단타 매매에 필요한 검색식 그리고 수식까지 담겨 있습니다. 제가 보통 수식은 영상에서 공개를 해도 검색식은 구독자분들에게만 전해드리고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고 있는데요. 그런 조건 검색식들도 이 자료에 다 담았기 때문에 보시면 너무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자, 자료집 내용을 일부만 몇 개 보여드리면 이렇게 주식 호가창 보는 방법부터 거래량을 해석하는 방법, 그리고 많이 사용되는 보조지표 설명과 설정법도 담겨져 있고요. 보조지표를 활용한 매매법과 거래대금을 이용한 박스권 매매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는 조건 검색식도 이런 식으로 담겨져 있고요. 설정 방법까지 누구나 다 따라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료집 마지막에는 단타 매매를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수식들까지 담겨져 있습니다. 지금은 일부만 보여드리면서 중요한 수식이나 검색식은 가려놨는데요. 받으시는 자료집에는 당연히 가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 외에도 너무 좋은 고급 정보들, 수식들, 검색기 등 많은 자료 준비해서 넣어두었으니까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료집 하나로 주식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까지 담겨 있으니까 괜히 돈 몇백만 원씩 주시면서 검색식이나 수식 사지 마시고 이 자료집을 토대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자료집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기존에 구독자 인증을 해주셨던 분들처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래 띄워드린 대표번호 1668-2463번으로 인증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우리 참투자 자문에서 친절하게 자료집 전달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PDF 파일로 전달 드리기 때문에 모바일로도 쉽게 보실 수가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출퇴근 시간에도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이벤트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인증해주신 분들 이 자료집 못 받으시면 서운하잖아요. 그래서 기존 구독자분들도 가능하시니까요. 자, 대표번호 1668-2463번으로 인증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 지표, 이 검은색과 파란색 선 만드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볼린저 밴드 상단선은 그냥 추가를 하셔도 되는데 어차피 우리가 이 중심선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같이 만들었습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수식관리자. 자, 이거는 기술적 지표예요. 기술적 지표. 보시면 중심선. 자, 수식은 이겁니다. 캡처를 하셔도 되고 멈춰놓고 입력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게 중심선이고 상단선. 자, 상단선. 자, 그 다음에 라인 설정으로 가셔서 색상을 편하신 색상으로 선택해 주시고 잘 보이게 포인트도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케일로 넘어오셔서 지금 여기 화면에 표시가 되어 있을 텐데 가격으로 바꿔줍니다. 가격으로 체크를 해주셔야 위로 올라가겠죠. 자, 이렇게 하시고 설정 방법은 차트에서 이거 눌러주시고 사용자 지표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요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화살표 수식 이것도 만들어 봐야겠죠. 자, 수식은 아까랑 똑같습니다. 이 위에 거는 똑같고 그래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이 아래 cross up 부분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색상도 여러분들이 편하신 걸로 하시면 되고 지표 변수 설명 이런 거 없이 바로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와 같이 여기서 저장을 해주시는데 요거를 말씀 안 드렸네요. 지표 추가하실 때 수식 관리자에서 아까는 저희가 기술적 지표에서 요 선을 만들었잖아요. 이거는 신호 검색에서 만드셔야 됩니다. 신호 검색에서 새로 만들기 하셔가지고 수식 입력하고 검색 신명 입력한 다음에 수식 검증하고 작업 저장 이 순으로 해주셔야 돼요. 자, 차트 대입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아까 요 버튼 이렇게 누르셔서 여기 신호 검색에서 사용자 검색 여기서 이렇게 클릭해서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화살표 두 개씩 뜨게 하는 거 어떻게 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던데 똑같은 수식을 이렇게 두 개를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 차트 설정 누르시면은 자, 보시면 여기 신호 검색 화살표 겹치기라고 있어요. 요거 체크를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해제해 주시고 적용 확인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표와 신호까지 알아봤고요. 이제 검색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 검색식입니다. 이 위에 것들은 다 기본적인 조건 검색식들이에요. 기본적인 차트여서 이렇게 이건 다 기본 차트라 굳이 안 넣으셔도 되고 요 세 개는 꼭 넣어 주셔야 돼요. 요 세 개입니다. 이 세 개는 꼭 3분으로 바꾸셔서 넣으셔야 됩니다. 자, 요거 설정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서 주가 위치 검색해 줍니다. 조건식 누르고 주가 위치. 자, 주가 위치 검색하시면 기간 내 주가 위치 이렇게 클릭해 주십니다. 클릭해 주면 이렇게 뜨겠죠. 자, 그러면 여기를 3분으로 바꿔주시고 영봉 전 기준 1봉 이내에 종가 변동폭이 최저가 대비 50% 이상 추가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아래도 마찬가지로 3분, 그 다음에 1봉 기준, 1봉 전 기준 이렇게 해주시고 1봉 이내에 종가 변동 최저가 대비 50% 이하로 해서 또 추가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두 개를 추가해 주시면 되고, 다음 볼린저 밴드는 여기다가 BOL이라고 치면 나오죠. parabolic 말고 볼린저 밴드입니다. 볼린저 밴드에서 가격 기준선 돌파. 자, 요대로 해서 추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 요거 3분으로 바꾸셔야 돼요. 네, 요거 3분으로 이렇게 바꾸셔서 요것만 바꾸셔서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요 세 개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아무래도 이게 분봉이다 보니까 종목이 많이 나와요. 실시간 검색으로 좀 볼게요. 보시면 하이로닉스는 못했고, 동화약품은 여기 나왔고, 동국산업도 지금 막 돌파를 하고 있는데 거리가 너무 멀죠 지금. 그 다음에 태양금속도 여기 나왔고, 노루홀딩스도 좀 전에 나왔네요. 자, 사조대림은 여기서 나왔었고, 대창도 여기서 나왔네요. 인화정공도 여기서 나왔었고, DSC 인베스트 여기서 나왔었고, 빅텐츠 여기서 나왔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건 검색식 실시간으로 돌려보시면서 하나씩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상승 종목에서 보셔도 됩니다. 뭐 전일 대비 등락률에서 보셔도 되고, 뭐 하나만 볼게요. 하나마이크 같은 경우도 여기서 장 초반에 나왔죠. 장 초반에 나오고 나서 전고점 이렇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뭐 이 검색식을 사용하셔도 되고, 전일 대비 등락률이나 뭐 상승률 이런 걸 보고 종목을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건 검색식까지 알아봤습니다. 이게 분봉이라 워낙 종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다른 보조 지표들하고 참고하시면 더 좋겠죠. 이게 제가 보통 단타 위주로 많이 알려드리고 있는데 지금 종목이 너무 많이 나와서 조금 더 타이트하게 나오는 단타법 궁금하신 분들은 제 다른 영상들 보시면 됩니다. 제가 5분봉 단타법, 15분봉 단타법 영상을 같이 올려놨기 때문에 그 매매법에서 쓰는 검색식은 종목이 한두 개밖에 안 뜨기 때문에 좀 타이트하게 집중도 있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타이트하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영상 링크 첨부해 둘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